오늘은 2025년 9월 11일 기준으로 에테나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체적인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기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맞춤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에테나의 가격은 1,090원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8월 말부터 이어진 단기 상승세가 강하게 나타났고, 특히 9월 초 9,000원대에서 시작된 가파른 상승은 단기간에 1,100원 이상까지 올라오는 흐름으로 이어졌죠. 일시적으로 1,120원 부근까지 급등한 이후 현재는 조정을 받으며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구간은 지난 급등 이후 첫 번째 눌림이 들어오는 구간이며 그 눌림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1,074원이라는 저점이 형성된 이후 다시 회복 흐름을 보이면서 1,090원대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은 아직 상승의 힘이 꺾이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일반적으로 급등 이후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며 조정이 이어지는 형태는 전형적인 눌림목 패턴에 해당하고, 이 구간을 강하게 버텨낸다면 추가 상승의 발판이 될 수 있는 위치죠. 매물대 측면에서 봤을 때도 1,050원에서 1,070원 부근은 단기 지지 매물대가 형성돼 있고, 상방은 다시 1,120원과 1,150원 구간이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전고점인 1,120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면 이는 중기 추세 전환을 알리는 매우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단 지지선인 1,070원이 무너질 경우 단기 조정이 깊어질 수 있으므로 유의가 필요하죠. 거래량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최근 상승이 나올 때 동반된 거래량은 명확하게 이전 구간과 구분될 정도로 강했고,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 구조는 매도세보다는 매물 소화와 눌림에 가까운 형태로 해석되며 하락보다는 숨고르기에 가깝다고 판단됩니다. 에테나의 최근 이슈를 보면 생태계 확장과 관련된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거래소 상장 확대나 파트너십 체결에 대한 소식이 투자 심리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고, on-chain 활동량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마트 계약 관련 기능 개선, 디앱 연동 기능 확대 등 기술적 업그레이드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어 단순한 가격 상승보다는 펀더멘털 개선에 기대를 거는 투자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 주도의 마케팅 활동도 활발한 편이죠. 트위터, 텔레그램, 디스코드 등의 커뮤니티 내에서 유저들의 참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자체 생태계 내에서 에테나를 활용한 보상 프로그램이나 실사용 사례도 꾸준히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한 단타성 프로젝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구조를 만들고자 하는 팀의 의지가 서서히 시장에 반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에테나는 급등 이후 눌림 조정 구간에 진입한 상황이며 하락보다는 상승 흐름 유지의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특히 1,100원 초반에서 지지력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고, 향후 전고점을 돌파할 경우 추가적인 수급 유입으로 인한 단기 랠리 가능성도 열려있는 시점이죠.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구간이 손절보다는 기다림이 필요한 구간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흐름이 꺾였다고 판단하긴 이르고 전형적인 눌림 이후의 재반등 포지션에서 흔히 나오는 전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손절과 매수는 본인의 전략에 맞춰 대응하셔야 하며, 보다 정밀한 타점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61로 개별 문의해 주시면 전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에테나는 최근 상승 흐름 이후 안정적인 눌림 조정 구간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이며 기술적 반등 가능성과 펀더멘털 개선 흐름이 동시에 관찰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당장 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눌림 후 재차 고점을 노리는 전략이 유효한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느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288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18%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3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010-9959-6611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